안녕하세요. 미국주부입니다. 어떤 분이 물어보셨어요. 웹사이트를 만드셨는데 구글에서 쳤을 때 노출이 되지 않는다라고 저한테 물어보셨는데 이미지 쪽에선 노출이 되지만 웹사이트 자체가 노출이 안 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굉장히 짧게 코멘트를 적어주셔가지고 이게 정확하게 어떤 거에서 노출이 안 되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근데 비슷하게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셔서 영상을 따로 찍게 됐습니다. 우선 워드프레스를 이용을 하신다면 Settings 들어가시고요. 그 밑에 리딩이라고 있어요. 그걸 클릭을 하시면 Search Engine Visibility라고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여기에 클릭이 되어 있다면 클릭하시지 마시고요. 그 상태에서 Save Changes를 꼭 클릭을 하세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우리가 어떠한 키워드로 웹사이트를 만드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. 지금 제 웹사이트 이름이 The Universe Episodes예요. 우리가 만약에 이 키워드를 이용을 해서 웹사이트를 만든다고 하면 솔직히 최악이긴 해요. 지금 제가 이용을 하고 있는 게 SEO Minion이라고 하는 크롬 익스텐션이거든요. 이게 원래 무료였는데 유료로 바뀌었어요. 여기서 데이터를 보면 우리가 제 첫 번째 페이지에 video listing이 있고요. 그리고 image listings라고 이렇게 보여지고요. 그 다음에 FAQ 데이터가 이렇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 한 페이지에 어떠한 웹사이트들이 있는지 그 정보를 주는 건데 보시면 제일 첫 번째에 The Universe Episode라고 해서 넷플릭스 시리즈가 나오고요. 그리고 두 번째가 위키피디아가 나오고 비디오가 나오고 그리고 오래된 사람들이 트래픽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 그런 웹사이트 나와요. 모즈에서 제공을 하는 도메인 점수가 구십이 점이고요. 이 사이트는 구십오 점이고 이건 구십오 점이에요. 그리고 그 밑에 아마존이 구십육 점이에요. 백 점 만점에 구십육 점. 그렇게 좀 거대한 사이트들이 제일 윗상단에 있는 게 보여지고요. 두 번째 페이지에 와도 또 위키피디아고 또 유튜브고 그리고 요거는 좀 그래도 낫네요. 삼십팔 점에 백 점. 근데 아마 이 사이트도 적어도 한 오 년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? 이런 사이트들이 윗상단에서 지금 노출이 되잖아요. 만약에 웹사이트를 만든 지 불과 몇 개월이 안 되었고 오 년 정도가 되지 않았으면은 이 윗상단에 올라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노출이 안 되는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왜 이미지만 노출이 될까라고 만약에 말씀을 하신다면 왜냐면 좀 더 대체적으로 구글에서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. 제 키워드를 쳐봐도 여기에 image listings가 아홉 개가 나오고 video listings가 한 개가 나와요. 그 뜻은 뭐냐면 구글이 이 키워드를 쳤을 때 제일 윗상단으로 많이 올려주는 게 정보성 글들, 이미지들, 비디오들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웹사이트를 만드셨는데 이미지만 노출이 되고 웹사이트는 노출이 안 된다 하셨으면 그게 구글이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러면 저라면은 이제 웹사이트에다가 이미지하고 비디오를 더 많이 집어넣어서 노출이 될 수 있게끔 만약에 정보성 글들만 구글의 첫 번째 페이지에 계속해서 노출이 되는 이렇게 위키피디아라든가 여러 가지 정보성 글들이 윗상단에 상출하고 있다면 그럼 이거와 비슷하게 정보성 글들을 계속해서 올리면서 비디오하고 이미지들이 계속 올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저는 웹사이트를 운영을 할 겁니다. 그러면 어떠한 키워드를 이용을 해야 랭킹이 올라갈 수 있을까라고 만약에 물어보신다면 우리는 이런 툴들을 이용을 하시긴 하셔야 돼요. Keywords Everywhere이라는 크롬 익스텐션을 또 이용을 한 거예요. 그럼 여기 보시면 long tail 키워드라고 보이거든요.
네, search volume이 한 달에 삼백구십, 백십 이렇게 굉장히 낮은 것들이에요. 그리고 어떤 거는 영까지 내려오는 게 있어요. 이 키워드들은 우리가 구글에서 조금 내려가시다 보면 여기서 보여지는 게 related searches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구글에서 직접 주는 long tail 키워드들인데 search volume들이 대체적으로 좀 낮아요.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런 키워드들을 우선 중점으로 이용을 해서 컨텐츠들을 적으셔야 돼요. 글들을 우선 적으셔야지 그런 것부터 우선 노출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long tail 키워드, 좀 긴 그런 키워드들을 이용을 해서 웹사이트에 계속해서 올리셔야 됩니다.